할렐루야, 귀한 아침입니다. 우리 인사해 볼까요? 동계! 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훈련이라고 화답해 주셨지요? 예, 동계훈련, 영적인 동계훈련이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제는 목사님께서 우리 신약 성경에 대해서 또 성경 공부도 해주시고 또 큐티 시편 37편을 하셨는데 오늘은 잠언 1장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큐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그 메시지를 깨닫고 마음에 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을 와닿은 말씀이 있다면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 댓글에도 열심히 참여해 주시기 바라고요. 우리 큐티 때마다 준비해야 될 것 기억하시지요? 성경책과 필기도구, 수첩을 준비해서 여러분들 그 묵상집을 또 한 달 동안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잠언 1장은요. 잠언을 쓴 기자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잠언을 쓴 사람은 바로 솔로몬 왕입니다. 다윗의 아들이었던 솔로몬 왕. 우리는 그 솔로몬을 뭐라고 부릅니까? 지혜의 왕이라고 부릅니다. 지혜의 왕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정말 지혜로웠지요. 또 많은 축복을 받았지요. 그 지혜와 축복을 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도님들도 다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예배를 기뻐 받으시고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 거라고 물어보셨을 때에 거침없이 그 어린 솔로몬이 대답합니다. 저는 어리고 약하고 무지하기에 세상 사람들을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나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지혜뿐만 아니라 더 많은 것을 주셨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이 지혜의 왕인 솔로몬이 쓴 잠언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하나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솔로몬 왕, 오늘 본서의 대부분을 저술한 솔로몬은 이스라엘의 통치자로 세우심을 받았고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혜를 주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이 내용은 뭐냐? 이 단순한 사람이 살면서 처세술을 가르쳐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 어떤 것인지 구체적으로 가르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솔로몬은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선언합니다.
이 잠언을 여러분들이 읽으시면서 느낄 수 있는 것들이 뭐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1장의 내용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의 말씀을 믿어라 라는 권고의 말씀이 있고요. 죄인의 꼬임을 피하라. 그리고 지혜가 자신을 무시하는 것을 한탄하고 지혜가 자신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경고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면서 느끼고 또 하나님 주시는 메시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혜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호크마라고 합니다. 호크마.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놀랍게도 성경에 141회가 지혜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지혜의 뜻을 보면 영리함, 기민함, 현실적인 지혜, 또 하나님의 속성, 경건한 지혜, 쓰임에 따라서 다 다르지만 지혜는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이 세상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지혜가 우리 인생의 근본이라는 것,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뒤에 나오는 선물이 이 지혜라는 것이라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오늘은 먼저 말씀을 먼저 지금 읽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 보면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감동되는 말씀이 어딘지 함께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잠언 1장, 잠언 1장이 30절 넘게 있거든요. 보니까 33절까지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잠언 1장 1절부터 9절까지만 봉독하고 이 안에서 여러분이 주시는 말씀을 찾기도 하고 그 의외의 곳에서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1장을 묵상하시면서 또 은혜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자, 1장 1절부터 9절까지 여러분들 찾으셨으면 함께 정성을 다하여서 마음을 다하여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이는 네 머리에 아름다운 관이요 네 목에 금사슬이니라. 아멘.
자, 1절부터 9절까지 우리가 함께 봉독하고 눈으로 보았는데요. 이것을 여러 번 읽게 되면, 잠언 1장을 여러 번 읽게 되면 나에게 딱 와닿는 말씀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캐치해서 적어보고 그 말씀의 단어 중에 나에게 은혜가 된 단어를 여러분들이 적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가 내가 스스로 생각하면서 적어보는 것이 큐티입니다. 저는 오늘 7절에서 7절 말씀이 제 마음에 감동이 되었습니다. 오늘 잠언 1장 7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아멘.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이 경외한다는 말은 여호와를 공경한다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한다, 공경한다, 그 말뜻에는 그런 말뜻이 들어있더라고요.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아무것도 아닌 무가치한 존재, 티끌만도 못한 존재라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또 두려워하는 마음과 감사로 가득 찬 존경의 마음, 그 태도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경외입니다. 이 경외하는 마음을 갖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삶의 근본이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저는 오늘 이 7절 말씀이 마음에 와닿더라고요. 여러분들의 마음을 울리는 말씀, 울리는 단어가 무엇인지 한번 적어보시고요. 오늘 댓글창에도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수요일 수요 제자학교가 있는 날입니다. 모두 참석하셔서 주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법을 또 배우시고 또 말씀 속에 덧입혀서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어야 될 성경 통독 부분 로마서 6장부터 10장까지 읽으셔야 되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오늘 수요 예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